앵수의 화는 그 정도에 따라 다섯 단계로 나뉜다. 이 오 단계는 우리 집 식구들이 오랜 세월 동안 앵수를 관찰하면서 분류한 것인데 앵수 화의 다섯 단계는 다음과 같다. 극소노, 소노, 중노, 대노, 극대노. 첫 단계인 극소노는 말 그대로 극히 작게 화가 나셨을 때를 말하는데 하루에도 수십 번씩 있다. 예를 들면
한번 해주고. 야, 근데 왜, 아, 원격이 왜 안 나온대, 여기서.
극소노일 때는 궁시렁거리시는 게 특징이다.
아, 존나 어이없네, 이거. 아.
이럴 때는 그냥 모른 척하고 있으면 잠시 후에 저절로 풀어지신다.
알고는 내 눈이 좋아서.
극소노의 다음 단계는 소노이다. 하루에 한두 번 있는데 아까와 같은 경우이다.
야, 잠만. 광속지수 없잖아. 아, 이 새끼 타이밍 진짜. 아이, 뭐야? 야, 뭐야? 아, <laughs> 열받아, 이 새끼. 아, 아, 아.
극소노보다 좀 더 화가 나신 상태로 이때는 언성이 높아지시고 바로 풀리시지도 않는다.
이거를 낙사하다니.
이럴 땐 약간의 노력을 해야 되는데 간단한 서비스나
뭐야! 뭐야, 얘! 뭐야! 뭐야! 나이스!
약간의 먹을 것 정도면 풀리신다. 극소노 소노 다음에 세 번째 단계는 중노이다. 보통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있는데 이 단계부터 앵수는 약간의 폭력을 쓰시며 또 좀처럼 화를 풀지 않으신다.
제발.
중노는 더 이상 안마 정도로 해결되지는 않는다.
키읔키읔키읔 촉촉 다음 주 미션은 한 시간 제한 깨칼 삼억.
이렇게 오만 원 정도의 용돈이나 선물을 드려야 풀어주신다. 네 번째 단계 대노. 말 그대로 크게 화나신 경우로 일 년에 대여섯 번 정도밖에 볼 수 없는데 바로 며칠 전에 대노하신 일이 있었다.
아, 저 먹었어야지. 아!
이 대노 단계에서 앵수는 물건들을 집히는 대로 던지신다.
아! 아!
대노 때 대처법은 일단 몸을 피하고 흥분이 가라앉으실 때까지 삼십 분 정도는 눈에 띄지 말아야 한다. 대노 때 잡히면 무조건 몹시 맞는다. 끝이 아니다. 전설처럼 내려오는 극대노가 있다. 그날 저녁이었다.
에! Why? 뭐가 문제야?
뭐죠? 왜 방금 이거 맞았는데 점프 발악도 잘했는데? 에? 뭐가 문제죠? 이 데브 씨.
극대노하실 일이 벌어졌다.
진짜, 진짜 여러분들 구라안 치고 진짜 제 친구
말씀은 오히려 너무 차분했지만 얼굴은 평소가 아니었다.
소중한 걸 걸어야 돼.
이렇게 풀어주신다.